안녕하세요. 집파는 땅돌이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김천시 개령면에 있는 작은 공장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아, 지금 보시는 어, 건물인데요. 건물은 상당히 노후가 되어서 어, 다시 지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이 상태로 어, 주요 부분은 놔두고 다른 부분은 어, 각자 공장의 특성에 따라서 건물을 더 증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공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공장 안에는 건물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. 어, 기계를 설치해 놓아서 어, 구미에 있는 어, 협력업체에 납품을 하는 어, 그런 어, 가내공업 비슷한 그런 공장입니다. 이 공장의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. 토지는 구백팔 평이고요. 건축 연면적은 오래되었지만 이백사십오 평입니다. 자, 이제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사무실 안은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. 이 공장은 철근 콘크리트로 만든 공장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예, 숙소가 있습니다. 바닥은 에폭시로 예, 설치해 놓았고요. 예, 밖으로 나가면 마당에는 어, 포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냥 일반 흙으로 어, 되어 있습니다. 이 경량 철, 철골조는 아니죠. 경량 판넬로 되어 있는 어, 이 공장은 어, 지금 창고로 사용하고 어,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는 다 비어 있습니다. 창고로 사용하셔도 어, 상당히 괜찮겠습니다. 바닥은 에폭시로 예, 되어 있고요. 어, 판넬 두께는 음, 옛날에 지은 거라서 뭐 칠십 밀리미터에서 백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판넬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 공, 건물로 들어가면 에, 숙소가 있습니다. 예전에 숙소로 사용했는 것 같고요. 세면실이, 세면실과 화장실이 있습니다.
그리고 요리 이쪽으로 들어가면 예, 숙소가 또 기숙사로 사용하던 숙소가 있습니다. 방은 세 개이고요. 넓은 거실이 있고 어, 욕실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욕실은 아무것도 설치되어 있지 않은 어, 빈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방, 두 번째 방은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건물도 리모델링 하여서 뭐 사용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새 건축비가 워낙 많이 들어가서 신축을 많은 분들이 하지 않으려고 하십니다. 차라리 이런 공장을 리모델링 하셔서 숙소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곳이 욕실로 사용하던 곳인데 예, 다 수리하여야 합니다. 예. 자, 이제 밖으로 나가서 공장 뒤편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정화조가 이쪽에 설치되어 있고요. 우수관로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. 공장 외벽은 뭐 비교적 깨끗한 편이었습니다. 아주 오래된 거라서 예, 좀 보기에는 그렇지만 관리를 그런대로 잘 하신 것 같습니다. 예, 바깥에 예, 또 공간이 있고 외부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음, 작은 창고도 하나 보이고요. 자, 이제 마지막 남은 창고를 한번 보겠습니다. 창고 안은 공실로 되어 있고요. 높이는 어, 층고가 한, 한 오 미터 정도 되어 보이고요. 벽면 높이는 한 삼 점 오 정도 되어 보입니다. 창고로 사용하시기에는 뭐 적절할 것 같습니다. 요사이 물가가 많이 올라서 건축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. 아, 이 오래된 공장을 리모델링을 하여서 각자의 업종에 맞는 공장으로 변형시켜서 사용하시든지 안 그러면 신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집파는 땅돌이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